프랑스 샹송계의 신화적인 존재 에디뜨 피아프. 오늘은 에디뜨 피아프에 대해서 얘기를 할게요. 에디뜨 피아프는 이 세상에 태어날 때부터 시련과 아픔을 가지고 태어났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듯해요. 프랑스의 빌리 할리데이로 추앙되는 에디뜨 피아프는 불우한 환경 속에서 꿋꿋한 삶을 살았거든요. 그런 역경을 또 노래에 담았고요. 에디뜨 피아프는 천구백십오 년 십이월 십구일 파리의 베르빌에서 태어났어요. 그녀는 생후 이 개월 만에 어머니를 잃었고 외할머니 손에서 자라게 됐죠. 하지만 어머니가 가진 재능, 어머니는 가수였거든요. 어머니의 재능을 물려받아서 노래를 아주 잘 했어요. 그런 그녀가 열다섯 살 때 할머니 집을 나와 거리를 떠돌아다니며 노래를 부르기 시작했죠. 그러다 그녀는 바텐더와 사랑에 빠져서 아이를 낳았는데 그만 버림받고 말았어요. 어린아이 때문에 직업을 구할 수 없어서 아주 힘들게 살아가고 있었어요. 그러던 어느 추운 겨울날 아이가 몹시 아파서 사경을 헤매고 있었다고 하네요. 그녀가 그 당시 사랑하는 아이를 살리기 위해서 할 수 있는 일은 몸을 파는 길뿐이었어요. 그녀는 절박감에 잠겨 오열이 터져나오는 입술을 굳게 악물고서 싸락눈이 흩날리는 샹젤리제 거리에서 호객행위를 하며 하루 저녁 문 남성들에게 몸을 팔았죠. 그녀는 목숨을 걸지 않으면 내 꿈을 이룰 수가 없어. 아이도 살릴 수가 없고 가수 자격도 잃고 말 거야. 라고 스스로 다짐하며 피눈물을 삼켰어요. 그날 이후 에디뜨 피아프는 깊은 슬픔과 고뇌와 절망을 뚫고 솟아오르는 에너지가 담긴 영혼의 노래를 부르게 됐어요. 숱한 고생으로 거리를 떠돌아 다니다가 그녀는 천구백삼십오 년에 프랑스의 작은 술집인 게르니의 주인이었던 루이 루플레에 의해서 그의 가게에서 노래를 하게 되었죠. 온갖 풍파에 시달린 삶이 배어있는 그녀의 노래 실력은 드디어 빛을 발하기 시작했다고 해요. 타의 추종을 불허하는 고뇌에 찬 목소리를 가진 그녀는 작곡가 레이몽 아소나 모리스 슈발리에 등의 도움으로 서서히 샹송계의 스타가 돼 가기 시작했어요.
삐아프, 참새를 뜻하는 말이죠. 그녀의 이름과 같이 작고 가냘픈 몸매에서 터져나오는 한을 토해내는 듯한 애끓는 발라드 노래는 그녀의 비극적인 삶이 그대로 묻어나와 듣는 사람으로 하여금 심금을 울려주었다고 하죠. 그 삐아프는 미국에서 만난 권투선수 마셸 세르당을 사랑하게 됐어요. 천구백사십팔 년 이들은 결혼을 했고 그녀는 이제 사랑이 충만한 삶을 살게 되었으며 진실한 사랑을 체험하게 됐죠. 천구백오십 년 그녀는 너무나 사랑했던 그에게 바치는 곡 사랑의 찬가 Hymne à l'amour를 만들었고, 이 애절한 러브 송은 사랑을 하기 위해 태어난 가수라는 평을 들을 만큼 아름다운 가사와 멜로디로 세계인의 감성을 자극했어요. 어느 음악회에서 지워지지 않는 영혼의 아픔이 담긴 그녀의 아름다운 샹송을 들은 실존주의 대철학자인 샤르트르는 아낌없는 격찬을 보냈죠. 그녀는 샹송계의 불멸의 성자로 기억되고 있어요. 미국의 사상가이자 시인인 에머슨도 그녀에게 이렇게 말했죠. 상처 입은 조개가 진주를 만든다. 사람도 많은 삶의 상처를 입다 보면은 자생력이 강해지게 마련이잖아요. 불에 달군 새가 보다 단단해지고 아문 상처는 다른 곳의 살보다 더 굳고 단단하듯이 마음의 상처로 시련을 겪은 사람은 다른 사람보다 큰 성공을 약속받는다는 것이 세상의 이치가 아닐까요? 이 세상에는 아픈 상처와 모진 고통이 없이는 또는 시련과 불행이 상존하지 않는 성공이란 있을 수 없다고 하잖아요. 그녀의 자작곡 장밋빛 인생으로 그녀는 대성공을 거두었죠. 에디트 피아프는 사십칠 년을 사는 동안 세 번 결혼했답니다. 그 외에도 수많은 유명 인사들이 그녀를 거쳐갔죠. 한마디로 많은 사람들이 그녀를 좋아했던 거예요. 제가 아주 오랜 세월 동안 좋아했던 조르주 무스타키도 그녀의 연인이었으니까요. 노래할 때 항상 검은 드레스를 입던 작은 체구의 그녀는 말년에 이런 얘기를 했다고 하죠. 나는 연애를 많이 했지만 단 한 사람밖에 사랑하지 않았어요. 마셸 세르당밖에. 마셸 세르당은 때리고 얻어맞으며 사각의 링을 맴도는 권투선수였어요. 마셸이 시합을 보러 와달라고 했을 때 에디트는 이렇게 대답하곤 했죠. 무서워서 보고 싶지 않아요. 그러자 마셸은 이렇게 말했죠. 당신이 노래할 때 나도 두려워요. 하지만 들으러 가요.
미셸은 그날 밤 에딧이 지켜보는 가운데 피투성이가 된 채 승리를 하죠. 두 사람의 사랑은 이렇게 순수하고 아름다웠어요. 하지만 운명의 신은 결코 그녀에게 행복을 안겨주진 않았어요. 에딧 피아프가 뉴욕에서 공연을 하던 날 미셸은 프랑스에서 시업이 있었거든요. 미셸이 시업을 마치고 뉴욕행 비행기에 오르죠. 그리고 그 비행기는 대서양 한가운데에 추락하죠. 그날 밤 창백한 얼굴로 무대에 오른 에딧 피아프는 관중들에게 이렇게 얘기하죠. 오늘 밤은 마르셀 세르당을 위해 노래하겠습니다. 오직 그 한 사람만을 위해서. 그녀는 천구백육십삼 년 병으로 세상을 떠났고 장례식에는 수많은 인파가 몰렸다고 해요. 감사합니다.